그래도 교수님 그 어린 시절이 저희가 가장 궁금하거든요.
네, 사실 제가 뭐 이제 대학 교수 한양대 음대에서 또 십, 십여 년 동안 또 후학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뭐 음악가로서 여러 오케스트라 협연도 하고 뭐 작년에는 카네기홀에서 공연도 하고 뭐 이렇게 어 또 이제 선교라 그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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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오, 네.
선교를 많이 다니면서 또 연주도 하고 이렇게 글로벌하게 이제 올해만 해도 칠 개국을 다녀왔어요.
네. 네.
연주로.
<gasps> 그래요.
예, 뭐 다양한 얘기들이 많이 앞으로 제가 독일도 갔다 왔고요.
네.
프랑스 이번에 파리 올림픽 기간에도 제가 또 예, 파리까지 가서 또 연주도 하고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는데 이렇게 음악가로 예술가로 활동을 한다면 와, 저 사람은 진짜 어릴 때부터 뭔가 음악적인 교육도 받고 그죠?
네. 아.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정말 이 금수저 집안이 아닌가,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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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음악가로 참 성공한다기 쉽지 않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요, 제가 저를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합니다. 저는 금수저도 아니고 은수저도 아니고 탄광촌의 석탄수저입니다.
흙수저.
<laughs> 흙수저 중에도 제가 왜냐면 고향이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 강원도 저기 태백산 산골에 사북이라는 탄광촌이 있어요.
<laughs> 오! 네.
혹시 들어보셨어요? 사북 탄광촌?
아니요.
못 들어보셨어요?
네.
사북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그, 네.
<laughs> 어.
지금 그 하이원 리조트 강원랜드 들어봤죠?
네. 네, 그건 들어봤어요. 네.
그곳이 바로 고한 사북 지역이에요. 거기에 이제 다 폐광되면서 지금은 그렇게 관광단지로 바뀌게 되었는데 제가 칠십 년대, 예, 팔십 년대 이제 그 사북 탄광촌에서 자랐거든요.
아. 음. 네.
저는 정말 가난한 광부의 아들로 어, 사북 탄광촌에서 사형제 아까 중에 셋째로 그렇게 태어나고 자랐어요.
오. 오.
그래서 중학교까지 제가 사북이란 동네에 살았는데요.
어. 네.
전혀 음악하고는 상관이 없는 동네에서 살-, 살았죠.
네. 네.
한 가지 좀 관련이 있는 건 제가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사북 초등학교 다닐 때 사 학년, 오 학년 때 우리 보통 그 리코더부 있잖아요.
네.
피리부.
네네네네.
한 번씩 다 배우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제가 리코더부의 취미로 사 학년에 딱 들어갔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 피리가.
맞아요. 아.
막, 그런 제가 좀 음악성이 있었나 봐요. 그때 당시에 여러분 그 아시나요?
어.
그 은하철도 구구구부터 해서 뭐 미래소년 코난 그 개구리 왕눈이 <laughs> 그런 이제 그죠?
네네네네네. 네, 네. 네!
애니메이션 노-, 곡을 들으면요 악보도 없는데 피리로 탁 불었어요.
삐리리리리리리리리. 어, 어. 어, 진짜.
그래서 계명을 다 따, 적어가지고 친구들한테 이거 보고 불어봐 할 정도로 뭔가 제가 음악성이 좀 있었던 거예요.
어. 어머, 어머. <gasps> 우와.
그래서 사 학년, 오 학년 때 피리를 제가 재밌게 불었었는데, 네.
어. 아니, 그러면 혹시 부모님 중에 음악성이 있으신 분이?
어, 뭐 아버님이 좀 한량이셨죠.
아, <laughs> 그래도.
<laughs> 다 술 한잔 하시면 흘러간 옛 노래를 쫙, 제가 거의 옛, 흘러간 옛 노래 거의 백 곡 이상을 알고 있어요.
아. 아.
왜냐면 아버님이 그렇게 많이 부르셔가지고 어릴 때부터 즐겨 들어서 어, 그랬나 봐요.
아. 네. 그 음감이 거기서 나왔네요.
그래서 음악을 아주 좋아하셨고 춤도 좋아하셨고 좀 그렇게, 네, 술도 좋아하셨고 <laughs> 음주 가무에 아주 능통하신 아버님.
네. 음. 아, 네네네. 네, 네, 네.
광산일을 하면 사실 힘들잖아요.
아, 그렇죠.
그 막장이라는 데 들어보셨죠? 우리가 인생 막장이다.
네. 네.
그 갱도 끝에 들어가서 탄을 캐는 아주 위험한 일이거든요.
음. <gasps> 음.
그런 일도 젊을 때 많이 하셨는데 늘 새카맣게 돼서 이제 나오시죠.
음.
탄가루를 뒤집어 쓰고 나오시고 끝나고 나면 이제 뭐 막걸리부터 해서 술 드시면 그냥 <laughs> 그게 저 좀 디엔에이가 있었나 봐요.
음. 음. 네. 아, 네.
그래서 음악적으로 좀 그게 나중에 제가 색소폰을 하게 될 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어떻게 피리는 피리고 리코더는 리코더고 어떻게 색소폰을 선택하게 되셨어요?
<laughs> 네네네. 네, 그래서 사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환경을 보면 제가 이제 음악가가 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잖아요.
네.
탄광촌에서 살았는데 집이 너무 가난하다 보니까 중삼 때 제가 딱 이제 두 가지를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뭔가 고등학교는 내가 기술을 배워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
어, 중삼 때. 네. 네.
집이 가난하니까.
네.
또 한 가지는 아버님이 또 술이 드시면은 또 저희를 엄하게 교육을 하셨어요. 맨날 종아리 맞고 막, 막 술 취하시면 어머님도 때론 때리기도 하시고.
음. 음.
좀 그런 과정에 그래서 나는 중학교만 졸업하면 빨리 집을 나가야 되겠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사북에 있는 고등학교를 가는 게 아니라 서울을 가 어디든 하여튼 내가 어 이제 어 타지로 가야 되겠다 마음 두 가지를.
음.
그래서 제가 선택한 곳이 인천에 있는, 여기서 가깝죠.
네.
<laughs> 인천에 있는 기계공고를 들어가게 됐어요.
네.
인천기계공고에 들어가면서 거기서 이제 기계과에 들어가서 이제 쇠를 깎는 기술을 배우면서 방과 후에 밴드부라 그러죠.
네.
관악부가 있었는데 거기를 제가 이제 들어가게 됐어요. 들어간 이유가 뭐냐면 밴드부 하면은 전액장학금을 준다. 학비 면제가 된다는 거예요.
아.
무조건 손 들고 제가 들어갔죠. 들어가서 이제 색소폰을 배우는데 리코더랑 운지가 똑같아요.
어.
혹시 피리 불 줄 아세요?
아. 그럼요.
피리 불 줄 알면요, 색소폰 금방 배웁니다.
어, 저 잘 부는데 피리.
어, 똑같아, 똑같아.
어, 저 꼭 배우고 싶어요.
꼭 해보세요. <laughs> 꼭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내가 피리를 불 줄 안다.
네.
리코더 도레미파솔라시도 색소폰이 똑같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리고 딱 소리 후 불어서 진짜 가장 배우기 쉬운 악기가 색소폰이에요.
네. 아, 그럼 저희 우리 잘되고 잘되리에서도 색소폰 동호회를 어떻게 만들어 봐야겠네요.
네. <laughs> 네.
네.
특별 제가 뭐 레슨 해줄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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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렇게 되면서 제가 고등학교 때 처음으로 이제, 어, 이제 취미였지만 색소폰을 이제 배우게 되었죠.
네.
네.
아, 그래서 어린 시절 그렇게 보내셨고 또 학교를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사실은 대학을 진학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네.
왜냐면 이제 인천기계공고에 다니면서 기술을 배웠고 고삼이 딱 됐는데 일 학기를 딱 마치고 나니까 선택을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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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학을 갈 것이냐, 취직을 할 것이냐.
네. 어, 그렇죠.
근데 그때가 이제 팔십, 팔십팔 올림픽, <laughs> 제가 팔십칠 년도에 이제 고등학교를 이제 들어갔는데요.
네. 음.
이제 팔십구 년도에 이제 고삼이 됐잖아요.
네.
고삼이 되면서 아, 그래도 색소폰을 해보니까 너무 재밌고, 야, 나도 뭔가 음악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음.
꿈을 잠깐 꾸었지만 사실 집안 형편상 제가 대학을 간다 해도 학비를 근데 레슨도 받고 여러 가지 도저히 할 수 없고 저는 빨리 취직해서 가사를 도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음. 또 레슨 받아야 되잖아요. 어.
집안이 좀 어렵다 보니까.
음.
그래서 제가 대학을 포기하고 이제 인천의 그 남동공단이라는 공단 지역이 있어요.
네.
거기에 공장에 제가 취직을 합니다.
네. 네. 진짜요?
예, 고삼 이 학기 때 열아홉 살짜리 고등학생이 취직해가지고 열심히 이제 직장생활하면서 매달 이제 그 월급을 받으면 참 착했던 것 같아요.
어머나, 어머나. <gasps> 어. 음.
이만, 이만 원, 삼만 원 이제 그 용돈 생활비 빼놓고 나머지는 다 이제 집에다가 제가 일 년 동안 다 이제 생활비를 보내드렸죠.
음. 음. 음.
그렇게 이제 하면서 어 사실 제가 조금 직장 생활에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사실 이제 저희 아버님의 어떤 요즘 뭐 이야기로는 좀 가정폭력이라고 했잖아요.
네.
좀 제가 좀 어릴 때 많이 맞고 자라면서 좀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대인관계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성격도 되게 어, 내성적이고 약간 우울한 성격 기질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직장 생활하는데 사회생활도 제가 직장 생활 관계 참 어려웠어요.
음. 음.
그래서 일 년 동안 딱 직장 생활하고 나서 안 되겠다.
네.
군대 갔다 오면 남자가 된다더라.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제가 휴직을 하고 군대 갔다 오면 다시 복직할 것까지 생각하고 제가 군대를 가기를 딱 결정을 하는데 악기를 했잖아요.
음. 네. 네.
이왕 갈 거 군악대를 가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군악대를 먼저 들어가게 되죠.
어, 네. 어, 네.
그래서 이 군악대 생활을 이제 이 년, 삼 년 하면서 거기서 이제 제가 음악 전공자로 한양대 음대를 시험 보게 되는 쭉 스토리가 진행되게 됩니다.
아. 아니, 그러면은 군대에서 엄청 맨날 부시면서 연습이 되었겠네요.
<laughs> 그렇죠. 사실 이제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그러니까 사실 저는 뭐, 어, 고등학교 때까지도 뭐 탄광촌에 살 때까지도 한 번도 저는 이제 그 신앙생활이라는 거를 교회라는 데 가본 적이 없거든요.
음. 네.
고등학교 이 학년 말에 이제 그 밴드부 친구 중에 아주 교회를 <laughs> 열심히 다니는 친구가 있던데 저를 그렇게 교회를 데리고 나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아.
그래서 고삼 일 학기 때 잠깐 친구 따라 교회를 몇 번 다녀봤는데 제가 이제 군악대를 딱 가보니까 또 얼마나 군기가 센지요.
음.
막 빠따를 맞고.
음.
그런데 주일 아침, 그러니까 일요일 아침이 되면 교회란 데 가면 빠따 맞을 일이 없는 거예요.
아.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시간 일요일 오전만큼은 너무나 평온하게 쫄병 때 얼마나 훈련 많이 받고 빠따 맞고 그래요.
어. 음, 음.
그래서 그곳에 가서 또 빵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교회를 또 군대에서 열심히 다녔었어요.
아, 그랬구나.
근데요, 바로 다음 달 정도면 이제 고참이 되는 그 시, 시기였는데 또 이 군악대에서도 구타가 심, 요즘은 구타하면 큰일 나잖아요.
어. 음, 네.
그때 당시에는 구십 년도에 제가 <laughs> 구십 년에 제 군대를 갔거든요.
네. 네.
삼십 년 전인데요.
음.
그곳에서 심하게 고참으로부터 구타를 당하고 제가 허리를 심하게 다쳐서 이제 수술까지 해야 되는 상황까지 가게 되면서 어 제가 좀 기도란 걸 그때 처음으로 이제 하나님께 기도란 걸 어 그냥 수술받기 겁이 나니까 허리 고쳐달라고 막 기도를 하는데 뭔가 고삼 때 꾸었던 그 꿈이 다시 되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음. 아, 네. 네.
그러면서 아, 내가 정말 음악가가 되고 싶은 꿈이 있었는데 어, 지금 이제 군악대 마치면 제대하면 바로 이제 공장에 다시 가는 게 제 인생의 전부였어요.
음. 음. 네.
근데 그 어려운 가운데 허리 고쳐달라고 막 이렇게 기도하는데 제 마음 가운데 어떤 게 떠오르냐, 아, 내가 음악대학교 시험을 봐야 되겠다는 막 그 꿈이 다시 되살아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수술도 밀어놓고 한양대학교 음대를 시험을 딱 준비를 하게 되죠.
네. 네. 수술 안 받고요?
그러니까 수술을 받아야 되는 <laughs> 상황인데 제가 하여튼 그 꿈이 확 이제 열정이 일어나면서 이제 한양대학교 시험을 보는데요.
네.
사실 쉽진 않았어요. 왜냐면 수술 안 받으니까 이게 연습하는데 너무 통증이 심한 거예요.
그렇죠.
악기를, 예, 허리도 너무 아프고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때 제가 절실하게 이제 어, 좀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죠.
허리도 아프시니까. 어.
그래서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연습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레슨도 한번 못 받아보고 한양대 음대를 사 개월 동안 그렇게 준비해서 시험을 딱 봤는데 합격됐죠.
네. 네. 아, 붙었어요. 우와.
<laughs> 저는 뭐
우와.